안녕하세요, 여러분. MYCC의 미리입니다. 자, 여러분이 조금 궁금해하셨던 컨텐츠를 물어봤었을 때 좀 MIT에서 우리 둘 다 컴퓨터 공학을 전공을 했고 이거에 관해서 궁금해하시는 점도 많고 그리고 저희가 집안에서 어떻게 교육받았는지도 좀 궁금해하시는 점이 많아서 오늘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 좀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일단 간단하게 제 동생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미련이랑 같이 MIT 대학교에서 컴퓨터 공학을 공부한 최세리이고요. 지금은 뉴욕에서 데이터 쪽 회사를 다니면서 2년 반 정도 이제 풀타임 잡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랑 동생 둘 다 이제 학부를 MIT에서 컴퓨터 공학을 나왔는데 이 친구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하고 저는 프로덕트 매니저 쪽으로 갔던 케이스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게 다른데 자, 오늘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제 동생은 코딩을 좋아하거든요. 저는 코딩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laughs> 그래서 엔지니어로 갈 수가 없었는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꿈꾸고 있는 많은 고등학생들이 있잖아요. 그 친구들한테 조금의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가기로 좀 결정을 했나요?
원래는 고등학교 때까지 수학을 정말 좋아했었던 케이스인데 이제 수학이 점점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더라고요. 이제 수학을 정의를 쓰다 보면은 막 갑자기 에세이 쓰는 기분이 들고 이래서 수학 캠프를 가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처음으로 코딩을 접했고 그렇게 자기가 apply 할 수 있는 그런 로직을 쉽게 볼 수 있고 그게 visualization 쪽으로 바로 보이다 보니까 그렇게 apply 하는 쪽이 너무 좋아서 수학만큼 같은 이렇게 뇌를 쓰지만 실제로 볼 수 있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이 좋아서 코딩을 가게 됐습니다.
그럼 애초에 MIT의 컴퓨터 사이언스로 지원을 했었나요? 아니면 다른 과로 지원을 했나요?
애초에 컴퓨터 사이언스 쪽으로 지원을 했고 모든 대학교를 그리고 나중에 대학을 고를 때에도 MIT를 고르게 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컴퓨터 공학을 꼭 공부하고 싶어서 네, MIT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그럼 언제쯤 아, 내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나요?
초반부터 조금 관심은 많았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도 이제 AP 컴퓨터 사이언스도 들어봤고, 이게 아예 시도를 안 해본 건 아니어서, 네, 컴퓨터가 그냥 재밌었고, 어렸을 때부터 게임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게 <laughs> 잘 좀 했던 것 같고, 이래서, 네, 그렇게 고등학교 한 후반부터 컴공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대학교 가가지고 이제 내가 엔지니어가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건가요? 아니면 일단 컴퓨터 공학 가보고 내가 뭐 할지 좀 찾아봐야겠다 이거였나요?
저는 솔직히 애초부터 엔지니어 쪽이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막 그 애플리케이션 그 볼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서 다른 쪽은 솔직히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이제 수업 같은 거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오히려 더 theoretical 한 클래스도 많고 아니면은 제가 얘기한 것처럼 아예 코딩을 해가지고 그런 project based 그런 클래스도 많았는데 오히려 후자가 더 저는 이제 관심이 많았고 더 재밌었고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그래도 잘 할 수 있지 않았나.
음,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엔지니어 쪽을 생각했어요.
음. 그러면 좀 어떤 학생들한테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추천할 것 같아?
추천할 사람은 막 새로운 생각을 좋아하는 사람? 뭐, 요즘은 솔직히 코딩이라는 게 막 구글 치면은 사람들이 썼던 알고리즘 막 이런 것도 다 볼 수 있고 그렇지만 항상 거기서 더 improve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제 그리고 엔지니어도 그 안에서 많은 부류로 나뉘고 만약에 backend라 그래도 그거를 코딩을 더 빠르게 돌릴 수 있는 그런 optimization 쪽도 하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아예 모든 backend 해가지고 안 보이지만 그런 걸 데이터 같은 걸 다 엮을 수 있는 그런 쪽도 계시고 네, 그런 걸 조금 더 많이 학교에서도 배우면서 어떤 쪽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하면은 다들 그냥 코딩하는 사람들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데 조금 더 구체적인 그림들이 많잖아.
음, 음.
뭔가 너가 방금 얘기한 대로 backend를 할 수도 있고 서버 쪽을 만질 수도 있고 그리고 frontend를 해서 디자인 쪽을 좀 만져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면이 좀 있을 텐데 어떤 종류들이 좀 크게 크게 나눠져 있어?
보통은 그냥 front end, back end 그렇게 크게 두 부류로 <laughs> 한국말 영어로 섞여 두 부류로 나누게 되는 것 같고 아까 방금 조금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backend 안에서도 또 이제 나눌 수 있고 또 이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라고 해도 tech 아닌 쪽도 많고 finance.
두 부류로. Like what?
그래서 finance 쪽을 가면 algorithmic developers 이런 쪽도 아까 얘기한 optimization 이런 쪽을 더 집중적으로 하는 것 같고
음, 음, 그지? Like finance engineering 뭐 이런 거.
어 보통 요즘은 finance engineering을 안 하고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요즘 fintech 이렇게 해서 아예 다른 부류로 나누는 것 같기도 하고 완전 IT나 뭐 regular tech companies 이렇게도 또 다르고.
음, 음, 음. 좋아요. 그러면 엔지니어로 일을 하면서 뭐가 제일 좋고 뭐가 힘들어?
제일 좋은 부분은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 할 때 그냥 새로 시작하면서 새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은데 그것도 회사마다 다르지만 힘든 점은 좀 더 인턴십에서 느꼈던 건데 어떤 회사들은 좀 그 already existing 한 그런 프로젝트를 그냥 자기 회사 안에서 만들고 싶어 하는 그런 회사들 가면은 나는 이미 이런 테크놀로지가 있는 거 아는데 왜 똑같은 걸 베끼고 있지?
음, 음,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이거를 방금 얘기한 장점과 단점을 좀 크게 보자면 like it depends on the creativity.
음, 음, 음.
어, 그런 것 같아.
그러면 이제 고등학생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하고 싶대. What kind of advice would you tell them?
아, 그 제일 보편한 그 코딩 사이트가 뭐지?
LeetCode?
아니, 그거 말고 처음 시작할 때 Codecademy.
포? 음,
그런 Codecademy 쪽에서 그냥 제일 영어 같은 읽기 쉬운 코딩 language를 알려져 있는 파이썬 이런 거 해가지고 솔직히 뭐 숫자를 더해보던지 그런 function을 가볍게 만들어보던지 그렇게도 시작해가지고 이런 게 나한테 적성에 맞나 이런 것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음,
응,
좀 소프트 엔지니어의 성향 중에서 좀 크리에이티브한 사람들은 해볼 만하다 이런 거지.
응, 그치.
왜냐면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컴퓨터는 하루 종일 싸워야 되는 싸움인데 뭔가 그런 걸 좀 답답해하는 성향이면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진짜 진짜 크게 나누면 frontend랑 백엔드 디자인이랑 서버 쪽 막 이렇게 나눠지는 거지 분야로 따지면 무궁무진한 잡인데 진짜 아까 말한 대로 파이낸스에서 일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테크 쪽에서 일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mechanical engineer들이랑 이상한 거 만들 수도 있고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음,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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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embedded systems이라고 그것도 우리 살짝 해봤어.
음,
왜냐면은 보통 CS라고 해도 ECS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ECS 클래스를 하나 듣는데 그게 breadboard라고 다 이렇게 네모난 판에 그 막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코딩을 해서 이게 GPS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도 해봤어가지고 내가 wiring을 잘 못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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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코딩을 열심히 <laughs> 정말 열심히 해줬지. 그 프로젝트 같이 할 때 친구들이랑.
그치. 근데 그쪽이 거의 electrical engineering 쪽이지.
그치? 어.
맞아. 그래서 사실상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개념이 너무 브로드해진 게 electrical engineering에서도 코딩을 할 수 있고 mechanical engineer들도 코딩을 할 수 있고 코딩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사실상 너무 많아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한다고 하는 게 정확히 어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하고 싶은지 뭐 심지어 web development도 있고 mobile development도 있고 그 안에서는 또 안드로이드랑 iOS 또 나눠지고 막 이게 진짜 무궁무진해서 정말 본인이 조금 일을 잘 잡는다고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하기는 너무 무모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그냥 코딩을 좀 한다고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하는 것도 무모할 수도 있으니 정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정확히 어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인지도 좀 찾아보고 그런 식으로 주변 사람들 얘기도 좀 들어보고 하는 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응, 맞아.
그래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라는 잡이 워낙에 인기가 많고 지금 내가 컨설팅을 해도 이제 열에 일곱은 컴퓨터 사이언스라는 전공 희망을 들고 오는데 보통은 컴퓨터 사이언스를 선택하는 이유가 많이 내가 뭘 할지 몰라서 막 그냥 마냥 들어봤으니까 막 선택하고 코딩을 잘 하지 못하는데 마냥 그냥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많이들 하는 직업이고 옛날에 의사 같은 개념이니까 이제는 다들 그래서 엔지니어 하고 싶어하고 이래가지고 정말 저는 엔지니어가 더 이상 아니지만 제 친동생이 엔지니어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겸 물어봤습니다.
음, 음.
그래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워낙 인기가 많은 종목이니 댓글에 적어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동생이랑 다른 컨텐츠로도 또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더 소프트 엔지니어에 관해서 얘기할 거나 좀 조언 줄 거 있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job을 하면서 또 이제 사람들이 빼놓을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생각보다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한 부분이 많아. 뭐 예를 들어서 뭐 세미콜론 빼거나 아니면은 뭐 그런 것들도 되게 중요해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추상적인 부분도 많지만 디테일한 부분도 많다.
White space.
이런 것도 조금 한번 add해보고 싶었어.
맞아, 맞아. White space 세미콜론 방금 얘기한 게 뭐냐면 그 코딩을 하다가 space 하면은 내가 안 보이는 그 무언가의 space가 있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코드 에러가 뜨는 경우가 가끔 있고 막 세미콜론 같은 것도 잘못 하나 찍었다가 잘못했는데 이게 내가 에세이를 읽을 때 점 하나 잘못 가거나 막 space 하나 안 보이는 거 잘못 가면 에세이 어디에 오류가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이런 식으로.
에세이랑 비교했을 때는 오류보다는 아예 이제 그 언어의 뜻이 달라질 수 있는 어디에 컴마를 넣었을 때 그게 앞뒤가 다르다 이렇게 될 수 있는 부분.
맞아. 그치. 맞아. 중국말에도 그런 거 있대. Intonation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 거. 막, 야, 이거랑, 야, 이거랑, 야, 야. 이게 다 뜻이 다른 건데, 코딩에서도 좀 비슷한 analogy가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댓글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궁금한 거 있으면 얼마든지 적어주세요.
My college, my dream, my life.
오늘도 저희는 당신의 여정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화이팅!